올랜도홈에서 펼쳐진 경기. 킹스는 어떤 경기력을 보여줬을까요? 일 쿼터 초반 십 대 일 런을 가져가는 올랜도.
Freight train.
드로잔을 밀어붙이는 밴케로죠.
DeRozan muscles it up.
And one을 적립하네요. 고공농구까지 펼치며 압박을 이어갑니다. 블랙에게 찔러주는데요.
Free throw line and the cutting Black. He
또 and one이네요.
muscled it in.
일 쿼터를 완벽히 지배한 올랜도.
Bounces it back to Goga.
비타지 two-hand slam입니다. 새크라멘토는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을지. 라빈이 and one을 만듭니다. 하지만 올랜도의 기세는 계속되는데요. 일 쿼터 때 혼자 농구했던 사보니스. 전반전 턴오버가 너무 많았던 킹스죠.
To Banchero.
이 쿼터엔 드로잔이 고군분투해줬지만 여전히 크게 뒤처져 있는 상황.
Corey's trying to take away.
몽크와 눈을 맞춘 사보니스죠. 하지만 올랜도의 삼 점이 매섭습니다. 결국 삼십 점 차 이상 벌어진 경기. 사 쿼터는 garbage game이죠. 백 점도 넘기지 못한 킹스. 삼십 점 차 대패를 당하고 맙니다. 삼 점 라인 바깥부터 파고드는 사르. 풀의 송곳 패스가 나오는군요. 스마트의 속공 패스까지 나오며 리드하는 워싱턴. 반면 브루클린은 공격력이 저조한데요. 멘탈 파괴 덩크. 워싱턴은 끝까지 점수차를 지킬 수 있을까요? 삼 쿼터 살아나기 시작한 브루클린의 득점포. 결국 존슨의 and one까지 나오며 역전합니다. 전반전 슛감을 잡지 못했던 에이제이 존슨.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데요. 사 쿼터에도 슛감을 이어가는 브루클린. 워싱턴도 계속해서 추격합니다. 존슨이 컷인을 시도하죠. 파괴적인 리버스 덩크를 꽂아버리네요. 마틴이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존슨의 손이 뜨겁습니다. 역전하는 워싱턴. 하지만 다시 삼 점 차. 버틀러와 보나의 two-man game.
And that is
히로는 영 점을 조절해봅니다.
Knocking down a triple.
일 쿼터부터 슛감이 좋아 보이는 히로인데요. 앤더슨이 돌아서며 올라가지만
three in a row. Sixers have dropped their last six. Great two-handed block by Adem Bona.
보나가 엄청난 벽을 세워버립니다.
SWAT.
히로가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죠.
Put back.
수비수 사이를 파고드는데요.
Jim Larrañaga and the Hurricanes.
And one까지 얻어내는 히로.
Twisting.
Some are, some are close. That was not.
앤더슨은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봅니다.
Anderson with some space.
전반전 십칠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던 히로죠. 후반전에도 슛감을 이어갈지.
The twenty twenty-three Sixth Man of the Year.
야부셀레가 돌파하다 찔러줍니다.
To drop off
수비수를 잡아뜨려버리는 히로. 발목을 앗아가네요.
That thing had serious range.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히로의 삼 점포도 계속 터지죠.
Really nice ball movement.
깨끗하게 그물을 가르네요.
Mitchell drive.
딥한 지역에서 올라가 보는데요.
Ahead by twenty-five, and
미친 슛감입니다.
here
패색이 짙어진 필라델피아.
the Sixers to somebody else.
결국 안방에서 크게 패하네요. 최근 사 연승의 파죽지세를 보이고 있는 시카고. 댈러스는 십일을 사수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크리스티가 공을 뺏어내고 존스에게 줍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날아오르는 존스. 그래도 일 쿼터 리드는 황소군단이 가져가죠. 어느덧 두 자릿수 점수차를 만든 시카고. 크리스티가 골밑슛을 놓치지만 탐슨이 early offense를 시도합니다. 일 쿼터는 조용했던 탐슨. 그런데 이 쿼터 자신감을 보이기 시작하죠. 역전까지 성공한 댈러스인데요. playmaking까지 해주는 탐슨입니다. 하지만 황소군단의 저력도 만만치 않죠. 결국 다시 균형을 맞추는데 성공. 카이 존스는 오늘도 골밑을 폭격합니다. 데이비스의 and one까지 나오는 댈러스. 사 쿼터 리드를 지킬 수 있을까요? 기디의 behind the back 패스. 삼 점으로 응수하는 딘위디입니다. 다시 삼 점포로 쫓아가 보지만 시간이 부족했죠.
사, 오 위 간의 맞대결인데요. 이디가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베인이 하치무라를 돌려 세우네요. 과감했던 골밑 돌파. 르브론과 눈을 맞춘 리브스죠.
Coming off of his worst shooting game of his
오늘은 헤드밴드를 착용하고 나온 르브론.
Again, that turnover at the end, which
일 쿼터 리드를 잡아가는 레이커스인데요. 리브스가 기습적으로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르브론의 삼 점이 터지며 이십 점 차가 되어버리고 말죠. 홈에서 분위기를 다시 가져올 수 있을지. 피펜 주니어가 and one을 얻습니다. 수비 성공한 멤피스의 속공 찬스죠. 이디의 덩크와 함께 휘슬까지. 곰군단이 힘을 내보기 시작합니다. 십일 점 차로 따라붙네요. 이디의 손끝이 상당히 뜨거운데요. 이 쿼터 조금 잠잠했던 돈치치가 나섭니다. 추가 자유투를 얻어내네요.
cooled off and the Lakers taking advantage. Underneath, Rui Hachimura.
이번엔 속공을 전개합니다. 돈치치의 백패스를 르브론이 강력하게 마무리하죠. 그래도 이 쿼터 분위기를 이어가는 멤피스에 베인이 하나 더 시도하네요. 결국 역전합니다. 하지만 돈치치의 삼 점으로 다시 도망가는 레이커스. 모란트가 과감하게 레이업을 시도하지만 그래도 점수차를 조금 더 좁혔습니다. 알다마의 one hand slam. 모란트가 블락 시도를 피해 패스로 연결하죠. 잭슨 주니어가 마무리합니다. 다시 균형을 맞춘 곰군단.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가져갈지. 르브론의 two-hand slam. 돈치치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오늘도 alley-oop 하나 성공하는 헤이즈. 수비가 순간 꼬여버린 멤피스. 결국 사 위 자리를 지키는 레이커스네요. 썬더는 오늘도 서부 일 위의 위엄을 보여줄까요? 사 위 자리를 지켜야 하는 인디애나. 일 쿼터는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이 쿼터도 하텐슈타인의 alley-oop으로 시작되네요. 뛰어들어오는 돌트에게 연결하는데요. 토핀이 따라붙어 발라버립니다. 에스지에이와 호흡을 맞추는 월레스. 이 쿼터 분위기를 타기 시작하죠. 강력한 수비로 앞서가는 썬더.
후반전 인디애나는 추격할 수 있을지. 전반전 슛감은 조금 안 좋았던 에스지에이. And one을 얻어냅니다. 삼 쿼터 결국 백 점 고지를 넘겨버린 썬더죠. 토네이도를 일으켜봅니다. 오늘도 자유투를 뜯어내는 에스지에이. 이미 승부는 기운 상황이죠. 멘탈 파괴 쓰리까지. 역시 서부 일 위는 강력하네요. 오늘 보스턴의 삼 점은 어떨까요? 일 쿼터부터 거세게 몰아칩니다. Big to big 플레이도 펼치는 보스턴. 스퍼스도 홈에서 힘을 내야겠죠. 좋은 킬 패스가 들어갑니다. 존슨이 분위기를 이어가려 하네요. And one을 얻어내고 세레머니까지. 하지만 역시 삼 점으로 달아나는 보스턴. 화이트가 파고들다 띄웁니다. 폴이 타이밍을 뺏고 진입하네요. 계속 유지되는 점수차. 스퍼스는 이대로 무너질까요? 웨슬리의 쓰리포인트. 적재적소의 삼 점포는 계속 터집니다. 그래도 아직 가시권인 점수차. 사 쿼터 폴이 살아나네요. 하지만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